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찬양을 또 감당해 주신 찬양들 위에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축복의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좌우 앞뒤 돌아보시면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참 잘 오셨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네, 참 잘 오셨습니다. 우리 한 번 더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안에서 행복하십시오. 주 안에서 행복하십시오. 네, 주 안에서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날, 또 주님 안에 또 주님께서 주시는 복된 날, 주님께 나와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저희들 말씀 듣고자 합니다. 하늘의 음성으로 들려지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마음이 열려지게 하여 주옵시고, 이 말씀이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지게 하여 주옵시고, 말씀 속에 주님께서 의도하신 그 뜻이 깨달아짐으로 그 말씀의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결단이 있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혹시 그 세례를 받으셨던 때가 언제인지 혹시 기억하십니까? 언제 세례 받으셨어요? 네, 기억하세요? 네, 받은 거는 같은데 몇 년도, 몇 월, 며칠까지 기억하시는 분은 사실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자, 어쨌든 그 세례 받았던 때를 한번 기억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게 세례를 받으셨을 때에 어떤 경험을 하셨습니까? 혹시 그 하늘이 쫙 열리고, 그리고 그 세례를 받는 순간에 하늘의 음성이 들려지는 경험을 하신 분이 혹시 계실까요? 네, 없으셔야 됩니다. 네. 저도 1988년 4월에 세례를 받았습니다. 자, 그때 제 기억은 이렇습니다. 그날 세례를 받는 순간에 하늘이 쫙 열리고요. 하늘의 음성이 그동안 한 번도 들어주지 못한 하늘의 음성이 쫙 들려지는데 라는 경험을 했을 것 같지만, 네, 그런 경험 또한 저에게는 전혀 없었습니다. 무슨 정신으로 사실 세례 받았는지 그때를 사실 정확하게 떠올리기란 참 쉽지는 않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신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하늘이 정말 열리고 또 성령이 임하셨고 그리고 하늘의 음성이 들렸다라는 것을 오늘 이 복음서의 기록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 성도님들께서는 예수님 세례 받으실 때에 이러한 경험들이 있으셨다면 우리도 성도로서 세례를 받을 때에 이런 경험들이 있어야 되는 것 아닌가, 즉 하늘이 열리고 하늘의 음성이 들려져야 되는 것이 아닌가, 그래야지 믿음 있는 사람이 아니었겠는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예수님이 받으신 그 경험과 우리의 경험하고 비교가 하기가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 그런 것은 아닙니다. 사실 세례라고 하는 것은 눈에 보이게 사람들 앞에서 내가 이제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고 이제 그리스도인이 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확증하는 예식, 또 그것을 공중 앞에, 회중들 앞에서 증거하는 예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초대교회 때부터 세례라고 하는 것은 아주 오랜 기간 동안의 교회 예식 가운데에서는 가장 기초가 되는 예식 중에 하나가 되었다라고 먼저 보면 되시겠습니다. 혹 어떤 분들은 세례를 받아야만 마치 천국에 갈 수 있는 것처럼, 그래서 조급한 마음이 들어가지고요, 이제 곧 이제 돌아가실 것 같은 그런 분에게도 혹 이제 억지로라도 세례를 받게 하면 천국 갈 수 있지 않을까, 구원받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세례를 요청하시는 분들이 이제 간혹 있거든요. 자, 그렇게라도 어쨌든 예수님을 그 자리에서 내가 구주로 이제 영접하고 믿고 영접하고 그래서 세례를 받는다면야 그 세례가 의미가 있겠지만, 그냥 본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그냥 집례자가 목회자가 물로 세례를 준다는 것에 대해서 과연 이것이 구원의 효과가 있는가에 대한 여부는 사실은 좀 더 깊은 신학적인 고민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자, 세례 자체가 구원을 보증해주는 보증서라고 하는 개념을 가지기 쉬운데, 사실 그것보다는요, 세례를 받는 이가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나의 구주로 믿고 영접하면서 이제 앞으로 내가 새로운 삶을 살아가겠다라고 하는 결단이라고 하는 것이, 그것이 선행되고 전제되어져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세례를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이 세례를 받는 사람이, 자, 이제부터는 내가 세례를 받는 이 이후에, 세례를 받는 이 순간부터 이후의 삶에 있어서 나는 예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나는 주님의 가르침대로 나는 이제 그 주님의 뜻을 따라서 이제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결단의 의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단순히 이 봉개교회에서 또는 어떤 지역교회에서 나는 세례교인이다라고 하는 세례 증서를 얻는 게 목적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직분을 받기 위해서 세례를 받는 하나의 과정으로 이해해서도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살아가는 동안에 세례를 받았다는 사실을 그래서 조금 더 다른 방식으로, 조금 더 깊은 방식으로 이해할 필요가 있고요. 이것을 기억을 해야만 합니다. 세례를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요, 내가 하나님의 백성, 언약의 백성, 구원받은 백성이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내는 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꼭 마음에 명심을 해야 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받았던 그 세례의 의미를 다시 한번 또 되새기고 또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기억을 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마땅한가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그 수세 주일로 지키면서 예배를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가장 먼저 하셨던 일이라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세례를 받으셨던 일입니다. 자, 이 과정을 통해서 예수님은 자신의 자기 정체성을 분명하게 확립한 시간이 되어졌고 기회가 되어졌고 계기가 되어졌음은 물론입니다. 자기의 정체성을 확립하지 않고 그 자기의 정체성을 정확하게 인식하지 못한 채 그 상태에서는 어떤 사명도 감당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이 친히 또 몸소 보여주셨던 그런 사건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초반에는 세례자 요한이 등장하죠. 요한은 자신이 지금 세례를 주고는 있지만 자신보다 더 능력 있고 크신 분이 오실 거다라는 것을 예고합니다. 그분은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라는 것도 사람들에게 그렇게 미리 알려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 오늘 우리를 포함해서 또 앞으로 이 세상에 또 살아갈 먼 미래의 사람들까지 다 포함해서 그렇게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라면, 예수님을 경험한 사람들이라면 어떤 경험을 하게 될 것인가에 대한 것을 오늘 이 세례 요한의 예수님께서 앞으로 무엇을 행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을 선포할 때에 우리가 그 힌트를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요한은요, 주목받는 것에, 자신이 주목받는 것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뒤에 오시는 예수님은 자기랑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귀하고 크고 능력 있는 분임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요한을 일컬어 가지고, 세례 요한을 일컬으면서 사람 논란이 많았습니다. 야, 저런 사람이 혹시 그리스도가 아닌가? 저 사람이 혹시 구약에서 예언하고 있는 그 메시아가 아닌가? 사람들은 기다 아니다, 긴가 민가 논란이 많이 있었는데, 세례 요한은 이런 이야기들을 들으면서 세례 요한은 아니다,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다. 딱 선을 긋게 됩니다. 나를 주목하지 마십시오. 나는 그 사람이 아닙니다. 나는 그분이 아닙니다. 나는 메시아도 그리스도도 아닙니다. 내 뒤에 오시는 분을 여러분이 주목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나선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또 묵묵하게 끝까지 감당하게 됩니다. 자, 이후에 이제 예수님이 세례자 요한에게로 다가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세례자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게 됩니다. 자, 그런데 요한이 물로 세례를 베풀게 되는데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는 그 순간에, 받으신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성령의 임재도 일어났고요. 또 하늘이 열려지는 일이 일어났고 또 하늘의 음성이 들려지는 일들이 놀랍도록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세례를 받으실 때에 성령님께서 임재하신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마치 비둘기의 형체와 같이 예수님에게 임재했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례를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이 본문만을 가지고 보았을 때는 이 성령의 임재가 일어나는 사건일 수도 있다, 사건이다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례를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이다, 성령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이다 라는 것으로 말씀할 수도 있고요. 또 성령의 임재가 있는 세례는요, 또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졌다라는 것을 지울 수 없는 증표로서 보여주는 귀한 사건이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이 세례받을 때에 이 장면을 오늘 본문에서 이 장면을 오늘 본문에서 아주 명료하게 좀 표현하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하늘이 열립니다. 그리고 성령이 임재합니다. 그리고 그 하늘에서, 그 열려진 하늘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음성이 들려지게 됩니다. 여러분, 세례를 받을 때 우리는 성령의 임재를 빼놓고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회개하고 세례를 받는 이에게 하나님께서는요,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게 하십니다. 성령의 임재하심으로 역사하신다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례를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예식 또는 형식으로 끝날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령의 세례를 받음으로 우리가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거듭나는 것입니다. 과거의 삶으로부터 돌아서는 것입니다. 완전히 다른 삶을 살게 되는 것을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른 삶을 살겠다는 결단이 포함되는 예식이 바로 세례 예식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례의 전제 조건은 무엇이어야 되냐 하면요, 바로 회개입니다. 내가 돌아서겠다.
내가 이전과는 다른 삶을 살겠습니다. 단순히 눈물 흘리고 잘못했다라고 입술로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내가 살아왔던 삶과는 전혀 다른 180도 다른 삶을 살겠습니다라고 하는 결단이 거기에 있어야 한다는 것이고, 그것이 전제가 되어졌을 때 우리가 세례를 받는 것이고 그때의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은 회개할 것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회개할 것이 없는 무흠한 분이셨음에도 불구하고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그때 놀라운 하늘의 영광을 경험하셨죠. 성령이 임재하셨고요. 그리고 하늘이 열렸고 또 그 하늘에서 음성을 듣게 되어졌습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들려졌다라고 하는 것은 하늘로부터의 일종의 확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늘의 음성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확증입니다. 이러한 일이 바로 세례 때 나타났고 또한 기도할 때 나타났다는 사실에 이 본문에 우리는 주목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세례 받으실 때에 일어났던 일이 우리에게 사실 그대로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하늘이 열리는 일이나 하늘의 음성이 들려지는 일이나 이런 사건들은 사실 우리에게 예수님에게서처럼 경험됐던 것처럼 우리에게는 그대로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이 중에 앉아 계신 분들 중에서도 아마 세례를 받으셨을 때에, 보통 세례는 일생에 단 한 번만 받지만 그 세례를 받으실 때에 그런 경험을 하신 분은 아마도 제가 확신하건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사건, 하늘이 열려진 사건, 성령의 임재를 경험한 사건, 또 하늘에서 음성이 들려진 이 사건, 자, 이런 사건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따로 있습니다. 세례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새로운 존재로 나아가는 전환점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에게 하늘이 열렸던 것처럼 우리는 땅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바로 하늘을, 그 열려진 하늘을 바라보면서 살아가야 되는 존재다. 그때서야 우리는 비로소 우리의 존재의 의미를 찾을 수 있다, 의미를 찾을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상징적인 의미인 것입니다. 땅의 것을 구하는 자가 아니라 하늘의 것을 소망하고 하늘의 것을 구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늘의 음성이 들렸다고 했죠. 하늘의 음성이 들려졌다라고 하는 것은 세례를 받는 우리가 세상의 음성을 들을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음성, 하늘의 음성을 들으면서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살아갈 때 비로소 우리는 이 세상에서 이 세상 가운데 매인 삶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가는 데에 쓰임받는 하늘의 사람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늘에서 들려지는 음성은 이렇습니다. 바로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라고 하는 그런 음성이었습니다. 바로 하늘 아버지의 음성이었습니다. 얼마나 놀라웠을까요? 예수님은 이 세례를 받을 때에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의 직접적인 음성을 이 땅에 내려온 이래로 처음으로 듣게 되어진 것입니다. 성경에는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이렇게 직접적으로 음성이 이 땅에서 내려오셨을 때에 이 세례 받기 직전까지 직접적인 하나님의 음성을, 아버지 음성을 들려줬다라고 하는 기록이 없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신학적인 상상력을 발휘해서 해석을 해볼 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셔가지고 자라고 이렇게 세례를 받기까지, 그때까지 즉 한 30년 동안 처음으로 그토록 그리웠던, 하늘 보좌에서 늘 언제나 들었던 하나님 아버지의 음성을 이때에 세례를 받으시면서 처음으로 듣게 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음성이 얼마나 듣고 싶으셨을까요? 얼마나 그리웠을까요? 그 음성이 세례를 받을 때 하늘이 열려지고 그 열려진 하늘을 통해서 하늘의 음성이 들려졌는데 하나님 아버지의 음성이었던 것입니다. 그 음성으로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너를 너무너무 좋아하고 내가 너를 너무 사랑하고 내가 너를 너무 기뻐한다. 그 음성을 들려주셨던 것입니다. 세례를 받은 지 우리가 얼마의 시간이 지났든 우리는 세례를 받은 사람으로서 두 가지를 기억을 해야 됩니다. 한 가지는요, 우리는 하늘을 바라보는 사람이 되어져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이 들어주셨던 그 음성처럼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입은 사람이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뻐하시고 사랑하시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었다면, 우리는 이곳에 단 한 사람도 이곳에 존재할 수 없고 또 생명도 없었을 것이고, 혹은 생명이 있었다 손 치더라도 우리는 예수님을 알지 못했을 터이고, 그저 땅의 것만을 바라보고 땅의 것만을 소망하면서 그냥 이 땅의 것만을 추구하면서 세상적으로 살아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를 한 사람 한 사람 이름을 불러주시고 예수님을 알게 하셨고 예수님을 믿게 하셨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하셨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은혜를 저와 여러분들은 지금도 이렇게 누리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고서는 달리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우리 찬양대원 여러분, 혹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설명할 길이 다른 길이 있을까요? 네, 절레절레 아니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laughs> 맞아요. 사실 우리가 누군지, 우리는 어디로 가고 있는지, 우리는 왜 살고 있는지, 이 모든 우리의 이 살아있음과 숨쉬는 것과 호흡하는 것의 이 존재의 이유에 대한 대답은요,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으로 귀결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기뻐하신대요. 믿으십니까? 여러분, 믿건 믿지 않건 하나님은 그렇게 사랑하시고 여러분을 기뻐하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왜 사랑하는지 여러분 그 이유를 아시겠습니까? 저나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왜 기뻐하시는지 그 이유를 한 줄이라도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이렇게 대답하고 싶습니다. 저도 사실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왜 저 같은 사람을, 나 같은 사람을 하나님은 왜 사랑하시는가? 왜 날 사랑하나? 왜 날 사랑하나? 그 찬양이 있잖아요. 왜 사랑하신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만 아십니다. 그냥 우리는 믿을 뿐이에요. 그리고 그 사랑에 감사할 뿐입니다. 세례를 받은 지 너무 오래되어서 이제는 세례를 받았는지조차도 가물가물하고 내가 세례를 받았나 안 받았나 헷갈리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어쨌든 우리는 이 세례를 이제 새롭게 기억하는 법을 익혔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사람이고, 그래서 세례를 받고 구원받은 자로서 확증을 받은 사람이며, 그리고 그 사랑으로 하늘의 사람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늘의 사람으로서, 하늘을 소망하는 사람으로서 살아가며 이 땅에서 또한 이 짧은 세월이지만 여러분 솔직히 앞으로 몇 년 더 사실 것 같아요? 네. 몇 년 사실 것 같아요? 모릅니다. 그런데 제가 분명히 단언하건대 앞으로 100년은 못 삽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100년도 못 살아요. 아직도 앞으로 100년 사실 분은 없습니다. 네. 아멘 할 건 아니지만 어쨌든 남아있는 시간이 너무 짧아요. 그리고 우리에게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는 힘이 얼마나 남아있을까요? 몇 년 남아있을까요? 여러분, 예배 드리고 싶어도 육신이 너무 약해져 가지고요, 예배 자리에 못 나오는 분들이요, 부지기수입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 드릴 수 있는 건요, 정말 너무너무 감사할 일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지금 집에 누워 계신 분들, 병상에 있으신 분들이 불쌍하다는 얘기가 아니고 그분들도 충분히 이렇게 힘이 있을 때 예배를 드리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는 힘이 남아있다라는 것에 감사하셔야 된다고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이 한 해 동안에 여러분의 삶 가운데 깊이 느껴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은 단 50년, 60년, 길게 잡아 100년 칩시다. 100년이 얼마나 짧습니까? 그 짧은 우리 남아있는 이 세월 동안에 우리가 이 땅을 바라보지 말고 하늘의 소망을 두고 하늘의 사명을 두고 또 우리에게 이 짧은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 주어진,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이 사명들 정말 믿음으로 잘 감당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직분은요, 만 70세까지입니다. 공식적인 직분은 몇 년 남으셨습니까?
계산 안 해보셨죠? 막 계속 이어질 것 같죠? 여러분, 몇 년 안 남았어요. 지금 60세라고 하시면요, 10년 남았고요. 지금 40세라고 하면 이제 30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어떤 분은 세상에 30년씩이나 남았어요, 이렇게 하실런지는 모르지만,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처럼 자신의 정체성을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확고하게 했을 때에, 앞으로 이 땅에서 남아있는 삶을 살아갈 때에 주어지는 그 사명을 감당하고자 할 때에 10년이건 30년이건 그것이 얼마나 짧게 느껴지겠습니까? 긴급한 그 긴급성을 느끼실 겁니다. 여러분, 이 한 해 우리에게 주어진, 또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그 사명을 하늘의 소망을 두고 하늘의 음성을 들으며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면서 그 사랑에 또한 감격하면서 감당해 나갈 수 있는 이 한 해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수님의 그 세례를 받으신 사건을 통해서 하늘이 열려지며 하늘의 음성이 들려지며 성령의 임재하심을 경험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이것이 우리의 삶 속에서도 상징적인 의미로 다가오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에 이제는 세례를 기억하는 한 방법으로서 우리가 이 땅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늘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또 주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참으로 회개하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시고, 또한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사랑의 그 음성을 들으면서 또한 맡겨주신 그 귀한 사명을 이 남아있는 짧은 세월 가운데 잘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